네, 안녕하세요. 김우탁 노무사입니다. 어, 이번에 이제 퇴직연금 시리즈에서요, 그 디씨형 부담할 때 이제 종전 퇴직금 산정액과의 이제 차액에 대해서 그 추가 납부를 하거나 추가 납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실무를 하다 보면 되게 많이 물어보는 그 질문이에요. 자, 일단 요 행정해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디씨 가입자의 퇴직 시점에 이제 산정된 디씨 적립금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단어를 잘 보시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이백만 원을 적립을 했는데 이 투자를 잘 해가지고 이제 평가 금액이 이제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이제 복불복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그 약간 주식 같은 경우에 이 호황기를 만나면 많이 올라갈 거고 반대의 경우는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기존의 퇴직금 제도를 유지했을 때, 그러니까 평균임금 과거 삼 개월 퇴직 시점 이전 삼 개월을 기준으로 산정하는 평균임금의 삼십일 분의 그 일 년치 퇴직금을 기준으로 유지했을 때 이게 그 미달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디씨형에 동의를 했음에도 이 부족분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추가 지급하는 확정 기여형 퇴직급여 도입이 가능한지 요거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한 거거든요. 자, 이제 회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지금 퇴직급여 중에서 퇴직연금 중에서 디씨형이라고 하는 경우는 연간 임금 총액의 근로기준법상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이상인데 그냥 십이분의 일이라고 볼게요. 자, 그래서 법정 하한선을 정한 것이에요. 그래서 근로자 대표의 동의를 받아서 그 제도 이상으로 설계하는 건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더 넣어주고 싶으면은 넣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예, 더 주는 거는 이제 법에서 말리지 않거든요. 자, 근데 계속 읽어보면, 자, 운용수익 결과에 따라서 근로자별로 회사가 부담하는 부담금의 차등이 만약에 발생을 했어요. 자, 극단적으로 만약에 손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렇더라도 근로자 간의 지급 기준이나 지급률을 달리 정하였다고 볼 수 없다라는 거는 차등 설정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법 위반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예전에 이제 지금 이 행정해석이 이천십사 년 건데 이천십이 년에는 반대의 상황으로 어떤 게 나왔냐면요. 자, 보시면은 법정 수준보다 높은 수준으로 도입을 했어요. 이거는 십이분의 일 이상이니까 이건 제한이 없죠, 사실은. 자, 그래서 혹은 투자를 잘해가지고 높은 수준으로 평가를 받는다 하더라도 근로자의 선택에 의해서 그렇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차등으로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디씨형을 선택했다라는 거는요, 이거는 그 어떤 동의를 받고 들어갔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투자 수익의 결과는 근로자한테 귀속이 되기 때문에 예전에 퇴직금과 차액이 있더라도 그거를 보상할 그 의무가 사업주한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평가 금액이 얼마인지 이제 금융기관에 물어봐도 되냐라는 건데, 이 금융실명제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신용정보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에서 그 외부에 유출하지 않고 이제 동의서를 작성을 한다면 가능은 이제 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천십사 년 지금 유명한 이제 행정 해석인데, 여기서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첨부를 드려서 말씀을 드리면요. 뭐 미친 듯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은 기존 퇴직금 제도에 적용을 받다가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을 한 상황이에요. 근데 이천십사 년에는요, 이때는 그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을 하게 되면은 기존 법정 퇴직금 제도 기간까지도 십이분의 일 이상만 맞추면 위법사항이 없었는데, 현재 기준은 기존의 법정 퇴직금 제도에 적용을 받는 기간은 요거대로 계산을 하고, 디씨형으로 가입한 기간 이후에는 십이분의 일 이상으로 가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 그 불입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급해서 가입하는 경우에는요, 그 과거 시절은 옛날 퇴직금대로 계산을 해서 A 구간으로 쌓아주고, 장래의 B 구간은 디씨형에 따라 가지고 채워주되, 이 전체에 대해서 옛날 퇴직금으로 적용한 것과 디씨형이 들어갔을 때의 금액과의 차액에 대해서는 사업주가 보상할 의무가 없다라는 유권 해석입니다.